경기도 포천시 설운동에 소재하는 부지 대부분이 건물로 구성된 보관공간 아주 많은 매물입니다. 선단 아이씨에서 사 점 삼 킬로미터 열 분 거리에 이천십팔 년 유월 철골조로 준공된 매물로 신축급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오십일 점 이삼 제곱미터 약 구백이십삼 평이며 연면적 천이백육십일 제곱미터 약 삼백팔십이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동은 이백사십오 평의 처마 칠 미터의 공장, 이 동은 팔십 평의 처마 육 미터 공장, 삼 동은 일 층 삼십일 평 사무실과 주택형 기숙사, 이 층 이십육 평의 기숙사로 쓰임이 좋은 구성입니다. 공장 부지에 전반에 걸쳐 약 오백 평으로 가설 건물을 추가하여 내부에서의 이동이 자유롭고 편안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산 용도로 쓰이는 가동은 천정공사가 되어 있고 그 일부는 보관형 이 층 구조로 사용 중이며 화물용 엘리베이터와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제한이 없고 동력 이백 킬로와트로 증설되었으며 상수도를 사용하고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당 내로 차량이 진입하는 여건이며 대형차 등의 진입이 가능하게 조정이 가능한 공장입니다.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